근데 맘모톰 같은 경우는 염증 생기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요?
어, 뭐 오 분이면 끝나는 수술이거든요. 감염될 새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유방갑상선 담당 이지현 원장입니다.
맘모톰을 사용하는 경우는 어떤 어떤 경우가 있나요?
일단 유방에 혹이 있어서 제거를 해야 되는 경우나 아니면 조직검사 목적으로 맘모톰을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조직검사를 해서 양성이라고 나온 경우에 이제 맘모톰으로 완전히 제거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맘모톰 이제 치료를 받으신 분들이 주셨던 질문 사항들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수술 후에 조금 피해야 되는 음식 같은 게 있을까요?
술, 담배는 일단은 이 주 정도는 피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염증이 생기거나 상처 부위에 문제가 있으면 연장될 수 있습니다. 근데 맘모톰 같은 경우는 염증 생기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요?
어... 뭐 오 분이면 끝나는 수술이거든요. 감염될 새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관리만 잘 하시면.
맘모톰 수술 후에는 영양제 같은 거 혹시 챙겨 먹어도 되나요?
네. 종합 비타민이나 뭐 오메가쓰리 이런 거는 끊으실 필요도 크게 없고, 오히려 비타민 같은 경우는 드시는 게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다른 약들도 괜찮아요?
원래 복용하고 계시는 것 중에 피가 잘 안 멈추게 하는 그런 약들, 아스피린이라던가 플라빅스 요런 관련된 약들 말고는 크게 상관없으세요. 저희가 수술 전에 복용하시는 약들을 다 체크하게 되는데, 그때 드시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거 말고는 다 복용하셔도 크게 문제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운동은 혹시 언제부터 가능해요?
가벼운 산책이라던가 이런 거 뭐 일상생활은 문제 없는데, 가슴 안에 있는 혹을 제거한 거기 때문에 가슴이 너무 흔들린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 삼 일 있다가 출혈 생기는 경우들도 되게 드물게 있기는 하거든요. 일주일 정도는 주무실 때도 스포츠브라 같이 착용을 해주셔야지 덜 흔들리잖아요. 그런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술 관련된 질문들을 좀 가져와 봤는데, 맘모톰 수술을 했는데 좀 모양 변형이 조금 많이 심하게 오셨다고 해요.
네. 네. 음, 음. 수술 직후에는 일부러 꽉 압박을 해요. 왜냐하면 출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수술 직후에 약간 함몰이 되어 보이는 거는 장기적으로 이렇게 함몰이 되는 거는 아니고, 육 개월 지났는데도 그 자리가 함몰이 되어 있다. 이게 혹이 너무 크면 함몰이 될 수도 있거든요. 수술적인 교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 부위가 좀 타는 듯이 아프다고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이런 건 어떤 경우예요?
이게 수술하고 나면 그 자리가 이렇게 찌릿찌릿하고 아플 수가 있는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찌릿찌릿하고 아픈 거는 크게 문제되지 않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 자리에 문제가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원장님이 전해주시는 주의사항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제일 문제가 되는 경우는 출혈이거든요. 병실로 오셔서 엎드려서 삼십 분 이상 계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엎드려야지 이게 눌려서 출혈이 덜 생기니까. 네, 그리고 나서도 압박붕대를 꽉 감아요. 근데 그게 엄청 답답하실 거예요. 그 하루 잘 감으면 한 달이 편할 수 있어요. 완전히 푸르거나 하면 수술 직후에 하루 이틀 정도까지도 지연성 출혈 생길 수 있으니까 붕대는 잘 유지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아까 설명드린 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온라인 상담 이런 것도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글 남겨주시면 됩니다.